요즘 카카오톡 업데이트 때문에 불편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리죠. 이번에 바뀐 화면이 친구 목록 중심에서 인스타그램 같은 피드 형식으로 바뀌고 거기에 숏폼까지 추가되면서 이용자들의 반발이 크게 터져 나왔습니다. 특히 학생이나 부모님들까지 불편함을 호소하면서 왜 국민 메신저가 이런 식으로 바뀌냐는 비난이 이어졌죠. 논란이 커지자 카카오는 결국 일부 기능을 되돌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완전히 예전 방식으로 복구하는 것은 아니고 올해 안에 친구 목록 부분만 제한적으로 복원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여론은 장난하냐라며 더욱 들끓었고 급기야 국정감사 자리에서 카카오 부사장이 직접 불려 나왔습니다. 그는 예전 버전으로의 전면 롤백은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답을 내놓았는데 그 이후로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 과정에서 앱의 핵심 구조와 데이터베이스 방식이 크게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단순한 기술적 한계라기보다는 새로운 광고 수익 모델을 지키려는 의도가 숨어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이 꾸준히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카카오톡은 완전히 옛날 방식으로 돌리지는 않고 예전 느낌을 살린 새로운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약속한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언제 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뭘까요? 바로 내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는 필수 설정을 미리 해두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사생활 보호를 위한 필수 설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꼭 따라 해보세요. 먼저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메시지를 입력할 때 메시지 입력 중이라는 말풍선이 뜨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이건 내가 타자를 치고 있다는 걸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답장 쓰는 거 보이니까 빨리 보내야 하나 싶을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 기능을 꺼둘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오른쪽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채팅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를 비활성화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설정해두면 상대방에게 내가 입력 중이라는 표시가 뜨지 않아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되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내 전화번호만 알고 있어도 누군가 나를 카톡 친구로 추가할 수 있어요. 이럴 경우 내 프로필 사진이나 상태 메시지 같은 개인정보가 의도치 않게 노출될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왼쪽 아래 친구 탭에 들어가신 후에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친구 관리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면 보이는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항목을 꺼주세요. 이렇게 하면 내 번호를 저장하고 있는 사람이라도 자동으로 친구로 추가되지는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카카오톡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꼭 설정해 두셔야 할 게 있어요.
요즘은 모르는 사람한테 단체방 초대를 받는 일이 꽤 많죠. 특히 스팸 링크나 피싱 위험이 있는 단체방이라면 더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주식 리딩방이나 코인 투자 방식을 미끼로 처음엔 소액부터 유도하다가 결국 큰 금액을 입금시키는 피해가 자주 보고되고 있는데요. 실제 한 피해자는 처음엔 소액만 투자하다가 나중엔 전세금까지 끌어모아 이억 육천만 원을 입금했지만 출금을 요청하자 연락이 끊겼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걸 막으려면 오른쪽 아래 더보기란에 들어가신 후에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 채팅을 눌러줍니다. 이제 그룹 채팅방 참여 항목을 노란색으로 켜주세요. 이렇게 해두면 친구 목록에 없는 이용자가 그룹 채팅방에 나를 초대할 경우 이용자에게 수락 여부를 묻게 됩니다. 요즘처럼 보안 이슈가 많은 때에는 꼭 필요한 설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카카오톡으로 주고받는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미디어 파일들이 전부 카카오 서버에 저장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주민등록증, 통장 사본, 계약서 같은 민감한 사진을 주고받았다면 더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이런 파일들은 주기적으로 삭제해주는 게 좋습니다. 삭제 방법은 아까처럼 더보기란에 들어가신 후에 오른쪽 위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서 데이터 및 저장 공간을 클릭해 주시고 채팅방 저장 공간 관리로 들어가셔서 전체 미디어를 삭제하거나 원하는 채팅방만 선택해서 개별 삭제하실 수 있어요. 단, 삭제 전에는 꼭 중요한 사진이나 파일은 갤러리에 따로 저장해 두시고요. 한번 삭제하면 복구가 어렵기 때문에 백업은 필수예요. 이외에도 잠금 설정이나 로그인 알림 기능, 프로필 공개 범위 설정 같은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특히 공공장소에서 카톡을 자주 쓰시는 분들이라면 비밀번호나 지문 잠금 설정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런 설정들 하나하나는 사소해 보여도 나중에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이상한 메시지를 받는 상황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들이에요. 한 번만 설정해두면 계속 유지되는 것들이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시간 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특히 부모님이나 아이티 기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죠? 이제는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정보를 하나 드릴 건데요. 바로 카카오톡 자동 업데이트를 끄는 기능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업데이트처럼 사용하기 불편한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될 경우 카카오톡을 사용하기 매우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동 업데이트를 꺼놓으면 다른 분들의 반응을 보고 천천히 업데이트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자동 업데이트를 꺼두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종별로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핸드폰에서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두 번째, 설정 메뉴 안에서 앱스토어 항목을 찾아서 들어갑니다. 세 번째, 앱 업데이트라는 스위치가 보일 텐데 이걸 꺼주시면 됩니다. 즉, off로 바꾸는 거죠. 네 번째, 바로 아래쪽에 있는 앱 내 콘텐츠 자동 다운로드도 함께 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만 하면 아이폰 전체 앱에 대한 자동 업데이트가 중지돼요. 그 이후부터는 내가 원할 때만 앱스토어에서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눌러서 하면 됩니다. 이제 갤럭시 핸드폰을 쓰시는 분들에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해서 열어주세요. 두 번째, 아래쪽 검색창에 카카오톡을 입력해 검색합니다. 세 번째, 카카오톡 앱이 뜨면 열기 버튼 옆에 있는 앱 이름을 눌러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세요. 네 번째, 오른쪽 위에 있는 점 세 개 아이콘을 누릅니다. 자동 업데이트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다면 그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여기까지는 자동 업데이트를 안 한 분들을 위한 설정이고요. 이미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내 프로필이 피드를 통해 다른 사람들한테 노출되지 않도록 설정을 바꿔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카카오톡을 열고 내 프로필 사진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른쪽 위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 이 안에서 꼭 두 가지를 체크해 주세요. 게시물 공개 범위는 친구에게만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프로필 업데이트 공개 여부는 나만 보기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해두면 내가 프로필 사진이나 배경을 바꾸더라도 그 내역이 친구들 피드에 퍼지지 않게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 팁 하나 더! 업데이트되면 친구 목록도 가나다 순이 아니라 업데이트 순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낯설고 보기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첫 화면에서 친구 목록 탭을 한번 눌러서 친구 목록 화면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친구 목록 옆쪽에 있는 정렬 방식을 업데이트 순에서 가나다 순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들은 많은 내용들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직접 해보세요. 엄청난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변화가 빠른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이렇게 간단한 설정으로 소중한 정보를 지켜보자고요. 가족이나 지인, 특히 스마트폰 사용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아뵙고 개인정보도 지켜드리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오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카카오톡 롤백이 어려운 이유와 정보 유출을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